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박진호입니다. 오늘은 드리프트 보드 설명할 건데요. 드리프트 보드는 고속모터가 있어요. 자, 여기 밑바닥. 자, 여기 고속모터 두 개. 이건 서브모터 가운데 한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일 단계에 쓰이는 바퀴와 사 단계에 쓰이는 바퀴가 있습니다.
오빠 여기, 오빠 여기 콩과해야 돼.
그러면 이제부터 전, 전원을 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콩과해야 돼요.
응.
오빠 얼른 콩과해.
어,
어디? 거기?
잠깐만요.
네.
예.
자,
얼른 콩과해. 아, 가기 아파. 야, 야, 아이고. 어. 얼른 지나가.
그, 건전지가 좀 닳았나? 굉장히 아까 빨랐는데? 응? 자,
여기 콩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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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우와, 빠르긴 빨라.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빠른 이, 그 굉장히 빠른 이 모터가 무슨 모터라고 했지?
고속모터.
고속 모터가 이게 여기 말고 또 어디에 쓰였었어?
스파이크, 사 단계 스파이크 보드의 톱날 회전 때 쓰이는.
아, 어쨌든 굉장히 빨라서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빠른 것 같이 느껴졌어. 일단은 이제 끝!
안녕.